오!
어! 미친 진짜 나왔어! 저기요, 세이브리?
아, 장난하지 마! 아, 모르겠는데?
와, 이게 나온다고?
아!
아.
아, 이게 뭐야! 아!
공동 헌팅포차, 헌팅포차! 헌팅포차예요! 공동 헌팅포차!
아! 아, 이거 어떻게 밟아!
제 친구 요즘 약해. 역시 진짜 시터.
아니, 잠깐만, 나 이거 대전에서 겪어본 것 같은데?
아, 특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크롱님. 크롱 특배님 어서오세요. 오랜만이에요.
살려줘요!
크롱 특배님 자주 좀 놀러오세요.
여기 사람 갇혀있어요! 여기 사람 갇혀있다고요! 이게 뭐야! 아, 이거 뭐 어떻게 밟으라고! 어!
헤븐리 여전님 어서오세요. 오랜만입니다.
아, 이거 진짜!
왜 극찬하냐고요? 지금 꼬라지 보세요. 극찬 안 생겼나?
아, 패턴 꼬라! 아!